구독, 좋아요, 알람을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천이백만 동포 여러분, 팔백만 해외 동포, 그리고 이천사백만 북한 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더위에 수고 많으십니다. 그래도 우리 한반도는 저 구라파 서구라파에서 요새 그냥 폭우가 쏟아지고 난리 법석인데, 그래도 덥기는 하지만 그렇게 큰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않아서 다행입니다. 코로나만 좀 없으면 좋겠는데 그것은 어, 천재지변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좀 잘못해서 벌린 것 같아서 좀 민망스럽습니다. 오늘은 칠십삼 회 한국의 제헌절입니다. 헌법을 지키는 것은 곧 나라를 지키는 것입니다. 그동안 헌법 문제를 가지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헌법을 유린하고 헌법을 고치려고 아우성치고 여러 가지 짓거리를 했지만은 현재 우리나라 헌법만 가지고도 요새 유행하는 무슨 제왕적 대통령제를 얼마든지 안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왕적 대통령제를 피해를 없애기 위해서 헌법을 개헌해야 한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. 특히 여러분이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만은 천구백십구 년 팔월 십일일 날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이 제정됐습니다. 이 바이마르 헌법은 바이마르라는 조그만 그, 어, 독일의 그 도시 이름을 딴 건데, 어, 그 전까지 비스마르크의 독재 정치를 지나고, 어, 극복하고 바이마르 공화국을 만든 건데, 이것이 소위 이십 세기의 세계 민주국가 헌법의 전법이, 모델이 됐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온, 어, 헌법이 한 사십오 년, 천구백사십오 년에 유월 오일 날 연합국이 독일을 점령함으로써 그 바이마르 헌법이 폐기됐습니다. 그런데 그 사이에 천구백삼십팔 년경에 독일의 히틀러가 나타나가지고 이 바이마르 헌법 절차를 그대로 이용해가지고 독재 정부를 만들었습니다. 그 내용이 뭐냐면, 첫째, 국가 대통령의 국민과 국가를 보호하기 위한 명령. 두 번째는 입법권을 국회가 아니라 입법권을 정부에게 위임하는 소위 전권의 법, 이걸 소위 말해 수권법이라고 합니다. 이걸 가지고 독일의 총통을 했던, 저 총리를 했던 히틀러가 독일 의회의 권한을 뺏어가지고 지들 마음대로 했어요. 그것이 세계 제이 차 대전을 일으킨 겁니다. 그래서 헌법을 흔들면 나라가 흔들립니다. 헌법을 개헌하기 위해서는 국민 모두의 합의와 여야의 합의가 있어야 되는데, 요새 이 사람들이 가만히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수가 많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기여를 해가지고 헌법을 슬그머니 내각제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. 여러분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. 제가 지난주 제 유튜브에 한국 대통령 선거가 아마도 세 사람의 여성 때문에 판도가 바꿔질지도 모른다 하는 얘기를 했더니 제 유튜브 어, 연지 한 두 달 됐습니다만은 그냥 한 사만 칠천, 한 오만 가까이의 조회가 생기고 제 글을 그냥 저작권 없이 퍼가서 어, 방영하도록 제가 허락한 이봉규 박사 티비, 미디어 워치 뭐 이런 등등의 보통 한 십만 수의 조회가 일어나서 굉장히 화제, 일파만파 화제가 일어나는데 일파만파 대표 좀 있으면 나옵니다. 그런데 거기에서 나오는 그 김부선 씨, 김가희 씨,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세 사람을 예를 들었는데, 아, 기가 막힌 것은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는 사람이 아니 어찌 감히 박근혜 대통령을 그런 여자들한테 비교를 하느냐고 막 흥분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참 제가 어이가 없습니다. 이 세 사람을 제가 같은 여, 동일선상에 두고 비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옛날 뭐 트리오 있죠? 뭐 문희, 남정희, 뭐 윤정희라든가, 그 다음에 장미, 뭐 조윤희, 또 누구죠? 유진. 이런 식으로 세 사람 세 사람을 경쟁하는 그런 식이 아니었다 이건. 그런데 그걸 경쟁한다고 해서 감히 어떻게 그따위 여자들에게 비교를 하느냐. 이것은 좀 지나친 평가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도가 없고요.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제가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햇수로 만 구 년 몇 개월을 한 번도 다른 데 쳐다보지 않고 그 양반을 중심으로 해서 일을 해왔는데, 제가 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그 사람들에게 비교를 하겠습니까? 이런 그런 우려는 거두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제가 이 세 사람을 예를 든 것은 지금 <clears throat> 여당의 주요한 후보인 이재명 지사에게는 이 소위 뭐라고 할까요? 이 김부선 씨가 그 딱 마지막 끄트머리가 걸려 있어요.
아킬레스건이에요. 그러니까 이재명 씨의 대통령 여부는 이 김부선을 어떻게 다루냐 여부에 달려 있는 겁니다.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제 요새 한참 추적을 하고 있다는 이낙연 전 총리, 이 사람도 지금 쫓아오면 틀림없이 그 다음에 그 사람에게 딱지가 붙은 옵티머스가 또 벗어날 겁니다. 옵티머스가 자기 에, 정책 보좌관을 오래 했던 측근이 옵티머스 때문에 조사를 받다가 자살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무슨 관계가 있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할 거예요. 근데 지금 조용해. 근데 이 사람이 자꾸 올라가면 또 그게 나올 겁니다. 이런 것처럼 윤석열 전 총장 후보에게는 지금 그 부인을 가지고 난리법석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부인이 뭐, 뭐, 뭘 했다, 뭘 했다 입에 올리기도 싫은 그런 얘기를 해서 흔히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되면 그 부인이 과연 퍼스트레이디 감이냐 하는 걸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나라의 모든 언론, 방송, 무슨 티비가 전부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장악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걸 감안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전 총장이 여러 가지 악조건을도 무릅쓰고 본선까지 끝까지 완주하기를 기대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런 폐악의 정치가 우리나라에 계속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문, 윤석열의 그 대통령 행, 이것이 결과적으로는 조만간에 석방 사면되리라고 생각되는, 예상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윤석열을 어떻게 커멘트하느냐 하는 것에 대통령 당락의 여부가 결정된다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또 이 얘기를 하면 좀 재수가 없어가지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사면하려고 또 그만둬버릴까 봐 좀 겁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렇다면 그 속이 빤히 들여다 보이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선거가 가까이 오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음향으로 심지어 옥중에서라도 나름대로의 의사를 표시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의 가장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이 이 선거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그 관점, 이것이 이 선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다 하는 것을 얘기한 겁니다. 그 어째 제가 박근혜 <laughs> 대통령을 김, 그 건희나 김부선에게 붙인 겁니까? 여러분이 그냥 웃, 웃어버리고 말으십시오. 그리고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인터넷을 갑자기 오르다 보니까 별소리가 다 나와요. 별소리가 다 나오고 이제 심지어는 뭐 지아무개가 얼마 전에 저를 위장 우파라고 공격했던 것은 요건 좀 지나갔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네 세상에 죽어가면 김대중 디제이한테 뺨 맞을 것이라는 또 하는 얘기도 있고, 그래서 글쎄 뺨을 맞을지 악수를 청할지 잘 모르겠지만 또 제가 가서 디제이를 만난다면 디제이가 어이 경제 나 자네한테 미안해서 미안하네 했을지도 몰라요. 그건 잘 모르는 얘기고 어, 악담도 많이 있고 그냥 저주도 있고 하는데 제가 그거 뭐 그냥 듣고 넘어가겠습니다만, 예를 들면 격려하는 댓글 한 천 개 중에 그런 거 두세 개가 악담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악담하는 사람에게 정식으로 저를 비판해 주시고 그렇게 저주에 가까운 악담을 하면 여러분 그 사람의 영혼이 파괴됩니다. 그렇게 하시는 것이 자기에게도 이익은 안 되리라고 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지금 쫙 깔아놓은 얘기는 뭐냐면 제목이 우리는 최후의 부정선거를 막아야 한다. 이 얘기입니다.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가 이번 돌아오는 삼월 구일, 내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어쩌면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다 하고 보는 겁니다. 우선 이 문재인 정부는 모든 제도를 부정선거를 할 수 있는 제도를 완비해 놨습니다. 작년 사 일오 부정선거 때 많은 사람들이 무슨 놈 부정이 있느냐고 막 시침 떼버린 사람 많았죠. 예를 들겠습니다. 아, 제가 그렇게 삼십 년 동안 가까이 지냈던 조갑제 씨도 에이 부정선거 없다고 그러고, 그리고 또 누구요? 정규재, 아이 부정선거 없다고 하는 거예요. 아이 미치고 환영하겠어. 그래서 요새 저하고 그냥 의절을 한 셈이 돼서 대단히 아쉽게 생각합니다. 우리 그거 생각하지 않고 다시 다 대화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 얘기를 한 것은 사월 십오일 지나고 난 딱 일흔두 시간, 칠십이 시간 후에 저기 성북동 장위동 사랑제일교회에 가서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사일오 총선이 완전 부정선거라는 것을 최초로 얘기했습니다. 그건 왜 그러냐? 민주당 안에 있던 옛날 내 부하, 부하라고 했으면 내 동지가 저하고 무슨 어물어물 얘기를 하다가 쟤한테 말꼬리를 잡혀가지고 그것이 육십삼 대 삼십육이 잡혔어요. 그게 제가 누굽니까? 그걸 잡아가고 계속, 계속 그걸 잡았지. 니 그거 얘기 안 하면 말이야. 내가 그거 불 거야? 해가지고 육십삼 대 삼십육을 잡아냈어요. 제가 작년 사일오 총선 칠십이 시간 후에 사랑제일교회에서 얘기했던 것은 적어도 서울, 경기, 인천 이 세 군데의 사전투표는 육십삼 대 삼십육으로 조작됐다. 아무도 시비 못 걸지 않습니까? 누가 나 고발한 사람이 있어요?
그런데 그 당시에는 방금 이 자리에 섰다 가신 목사님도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설마 그랬을까요? 그렇게 생각하셨어요. 목사님 좀 죄송합니다만. 그렇지만 오늘 보세요. 부정선거라고 딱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드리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이번 선거를 마지막 부정선거 해버리고 선거 해놓고 도망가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더 이상 대한민국은 선거가 없어. 그러니까 이것이 마지막 선거라. 이거. 이게 마지막 선거를 잡지 못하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라는 게 없어요. 선거가 없어. 선거가 있으면 북한의 김정은이 같은 선거야. 좀 뭐 패딱지 들고 찬성 만들면 다 들어요. 안 들면 큰일 나니까. 고사포로 처형당하니까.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이재명이가 되느냐 이낙연이가 되느냐 별로 문제 아니야. 이 사람들. 문제 아니에요. 그쵸? 오히려 봐서 이재명이를 하면 경상남북도에서는 그래도 고향이기 때문에 표를 좀 딸 거고 전라도에서는 조금 줄어들 텐데 전라도, 전라도에는 윤석열이가 요새 한 이십 몇 퍼센트 하다가 십일 퍼센트로 떨어졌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낙연으로 가도 구십 퍼센트 따고 경상북도 좀 떨어질 텐데 이거 재고 앉아 있습니다. 이거 재고 있어요. 그런데 어떻든 간에 선거를 이긴 것으로 자기들이 세트를 만들어 놨다. 그래서 두 번째 하는 일은 야권 분열 공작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불신하게 만들고 갈리게 만들고 그런 데에서 막대한 자금을 씁니다. 세 번째는 국민 재난지원이라는 것 때문에 전 국민에게 돈을 막 퍼먹여요. 그 돈이 세금 아닙니까? 지 돈처럼 쓰는 거예요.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시작하고 작년 사 일오 총선 때 이 선거를 꾸몄던 사람 양정철 같은 사람이 지금 여럿이 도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같이 했던 사람이 요새 무슨 여론조사 기관 만들어 엉뚱한 여론조사도 발표합니다. 그리고 김경수가 관계된 드루킹 같은 것이 지금 여기저기서 많이 돌아다닙니다. 그래서 우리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이 이 시국의 중대함을 아셔야 합니다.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옛날 박근혜 대통령에게 삼십 년 어, 구형했다고 제가 맨 처음 공격했죠. 그러나 그 문제에 대해서 그래도 좀 미심쩍지만 그래도 사과하고 마음이 아프다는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거 약하다 더 해라 그러고 있는 중인데 엉뚱하게 나와서 아이 윤석열 같은 놈을 지지하니 말이 되느냐. 지금 딴전 부릴 때가 아닙니다. 우리는 정권 교체가 시대 정신이에요. 반드시 해야 돼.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. 그래서 모든 사람을 모아서 아홉 가지가 틀리더라도 하나가 맞으면 다 모아서 내년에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없어진다. 이 문제를 꼭 여러분에게 강조해드리고 싶고, 이렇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단일화를 해야 합니다. 단일화를 안 하면 역사적인 죄인이 됩니다. 이 문제도 강조하고 싶고요. 그래서 이 세 사람의 여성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제가 지난번 그런 문제, 문제에 대해서 어, 어, 혹시 여러분의 오해가 있으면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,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, 박근혜 대통령의 앞으로 나올 발언은 대한민국의 법치와 정당성을 판가름하는 최후의 발언자가 될 것이다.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라는 것은 문재인도 알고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다시는 박근혜를 너무 영웅화시켜서도 안 되지만은 또 박근혜를 아주 시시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 사람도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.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만 정치적인 영향을 발휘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그때 보시면 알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약하자면 우리가 이런 최후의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뭐냐? 나는 여러분에게 칠천 원의 애국운동을 제안합니다. 오늘 칠월 십칠일 빼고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월 구일까지 일곱 달 동안 천 원짜리 국민혁명당 당원이 돼주십시오. 말로만 뭐 누구 비판하고 욕하고 소용없습니다. 천 원짜리 당원을 칠 개월만 해주시면 우리가 그 힘을 가지고 이 역사의 폐악을 막고 새로운 시대를 열겠습니다. 감히 민주주의를 얘기하기 위해서 방 안에 앉아서 큰 소리 치고 말도 안 하고 광화문 한번 나가지도 않고 저 새끼들 다 나쁜 놈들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무책임합니다. 그런 사람들은 이런 종류의 정치밖에 가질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. 두 번째는 분열하지 맙시다. 우리는 내년에 자유공동정권을 가져야 합니다. 그러니까 윤석열, 안철수, 뭐 최근에 국민의힘 들어간 최재형, 뭐, 뭐, 홍준표, 누구든지 다 모아가지고 일단 경선을 하기 전에 우리가 공동으로 새로운 정부를 만든다는 선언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.
그래서 선언을 해갖고 경선을 해서 일 등 한 사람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고 이 등 하는 사람은 러닝메이트처럼 열심히 선거 대책위원장하고, 그리고 삼 등, 사 등 하는 사람은 각 지역, 지역 그, 저, 투표책으로 만들고, 이런 식으로 뛰나면 문재인 정권 하나 남기기는 간단해요. 그걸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개인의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. 간혹 제가 그 댓글에서 욕먹는 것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. 나이가 내일 모레 팔십인데 야, 좀 가만히 있어라. 에? 그 뭐 집에 가서 손자나 보지 뭐, 뭐 그따위 짓 하느냐 이런 게 있어요. 제가 손자가 여기 없어서 볼 손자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제 나이는 옛날 나이하고 좀 다릅니다. 계산법이. 이승만 박사가 해방 후에 귀국한 나이가 제 나이입니다. 칠십팔 세. 팔십 세 이승만 박사 대통령에서 대통령 대한민국 많이 끌었어요. 그리고 제 나이가 글쎄 제가 보기에는 나이는 좀 생물학적으로 들었는지 어쩐지 모르나 정신은 멀쩡합니다. 한 육십 대 초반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미국의 조 바이든이 제 친구고 저하고 나이가 동갑입니다. 그래서 나이 가지고 저를 너무 탓하지 마시고, 어떤 사람은 굉장한 악담도 저한테 했더라고요. 너 산에 갈 일이 곧 남았 너무 무섭지. <laughs> 그래서 야, 이 사람 지독한 사람이구나. 속으로 아니 내가 그렇게 누구한테 원수진 일을 한 적이 없는데 누가 나에게 이렇게 증오를 가질까. 그래서 그날 저녁에 굉장히 반성했어요. 굉장히 반성. 난 남의 평생 돈 일 원만 떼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. 하늘에 맹세코. 대학 일 학년 때 제가 싸구려 애니카라는 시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부산 친구, 제 친구 하나가 최아무개예요. 최근에 세상 떠나서 그놈. 그놈이 뭐라고 물었는데, 야 경지야, 내가 말 돈이 없는데 뭐 어쩌고 어쩌고 해서 내가 그 시계를 접해줬어요. 그때 육백 원인가 팔백 원인가 접했는데 그 녀석이 그 다음에 잊어먹었을 거야. <laughs> 틀뭐 안 갚아줬어요. 이제. 근데 그래서 평생을 저 자식 잊어먹었겠지 그렇게 생각했죠. 근데 그놈아가 시골에서 지 혼자 국회의원 한다고 몇 번 난리치다가 안 되고 최근에 부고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그놈의 새끼 나한테 그거나 갚아주고 가지 나쁜 놈의 새끼 내리면서 불쌍하더라고. 근데 잊어먹었을 겁니다. 제가 그런 거 외로 남의 돈 이런 떼먹어본 적이 없어요. 나 사기는 많이 당했지만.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요구하면 나에게도 피해가 됐지만 저에게도 피해가 됐지만 하시는 분에다 영혼이 파괴됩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같이 사는 그런 방법을 찾아갑시다.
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은 아까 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웅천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나라 카톨릭에게 얘기합니다. 엊그제 제가 무슨 동영상을 보다가 제주도 강정마을 건설을 반대하는 신부들이 밤에 캄캄 돼서 신부 사제 하얗게 입고 뭘 들고 그, 그, 저, 데모하는 그, 그 모습을 봤어요. 야, 이 나라의 카톨릭의 신부들이 제주도 해군기지를 만들기 것을 저렇게 반대하는 사람은, 저 사람들은 히틀러를 지지했던 독일의 카톨릭 신부하고 뭐가 다른가? 내가 이걸 질문하고자 해요. 이 나라 카톨릭은 당당하게 그 입장을 밝히세요. 카톨릭 대표자들은 자기들이 문재인을 지지하는가, 김정은이하고 동조하는가, 북한을 동조하는가, 중국을 동조하는가 밝히세요. 더 이상 나는 카톨릭이나 기독교나 비슷한 그런 종교로 생각하는 것을 보류하고자 합니다. 또 하나는 이 나라 국민의힘 당사자들에게 얘기합니다. 국회의원이 있으니까 모든 선거는 투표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선거관리위원을 여야 동수로 임명하는 방, 방법을 반드시 추진하시고, 그리고 지금 거기에 들어있는 모든 화웨이 기계 있죠. 중국판. 이 기계를 전부 없애야 됩니다. 이 기계를 가지고 하는 한 우리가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그러면 지난번 시장 선거는 어떻게 이겼냐? 그것은 양심상 하나 던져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문재인의 전략가들이 그 정도는 충분히 합니다. 시장 선거는 대세 지장이 없으니까 적당히 해주고 큰 것은 완전히 장악하고 해놓고 난 다음에 그 책임자 있는 사람들 어디 가버려요. 나라는 다 바꿔놔요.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은 할 일 없이 월남전 패망해갖고 나가는 보트피플이 되거나 정치적 보헤미안이 돼가 다 떠나버리고 이 새로운 사회주의 정권에 알랑알랑 어? 협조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독재자, 공산 독재의 신민으로 살게 됩니다. 여러분, 이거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투표는 마지막에 수개표로 마감하고 확인해야 합니다. 이걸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이 사람들도 압니다. 자기들 인기가 없다는 거, 제대로 선거하면 자기들이 빵 깨지는 걸 알고 있어요. 자기들이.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우리도 흥분하지 말고 우리가 단합만 한다면요, 아무나 대통령 후보 돼도 무조건 이깁니다. 우리가. 뭐 김아무개, 이아무개, 장아무개 아무나 나와도 다 합대, 합, 합심해서 박수치고 하면 누구든지 당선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대통령 후보를 뽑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한 사람을 뽑는데 얼마만큼 우리가 단합하고 협동하고 상호 부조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존경하는 국민혁명당 동지 여러분, 이미 우리에게 입당을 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언젠가 오늘 국민혁명당 당원이 된 것이 삼일운동에 가담한 것에 못지않게 개인적 가문의 영광이 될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 사람이 적어도 한 열 사람만 잡으면, 우리가 지금 제가 자세하게 밝히기는 곤란하지만은 방금 아침에 정광훈 목사님한테 제가 물었어요. 우리가 백 몇십만 돼 있어요. 확보된 게. 그리고 한 달에 돈이 얼마 들어온다. 그래서 돈, 아, 들었죠? 근데 그 돈 액수는 얘기 안 하고, 그래서 그 뭐, 그것은 천 원짜리도 있고 오천 원짜리도 있고 해서 대충 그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목사님은 천만 목표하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해서 오백만만 해도 우리나라 뒤집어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천 원짜리 당원 칠 개월만 해주세요. 칠천 원에 애국을 하면 대한민국 역사가 바뀐다. 그것이 우리가 이 선거를 마지막 최후의 부정선거로 만들지 않고 새로운 역사를 지평을 여는 위대한 선거로 만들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의 가일층의 노력과 분투 노력을 같이 기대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